저는 20년간 시니어 디지털 교육을 해온 스마트폰 전문 강사 박준호입니다. 전국 곳곳의 복지관과 주민센터를 다니면서 수천 명의 어르신들께 스마트폰 사용법을 알려드렸어요. 그런데 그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뭔지 아세요?
선생님, 이 폰 너무 느려서 못 쓰겠어요. 새 폰 사야 할까요?
이 질문을 정말 셀 수 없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요, 제가 그분들 폰을 잠깐만 만져보면 대부분 금방 빨라져요. 새 폰 살 필요가 전혀 없었던 거예요. 왜 그런지 아세요? 스마트폰 안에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쓰레기가 매일매일 쌓이거든요. 이 쓰레기만 치워주면 느려졌던 폰이 다시 쌩쌩해집니다. 문제는 이 방법을 아무도 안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휴대폰 가게에서도 안 알려줍니다. 새 폰 팔아야 이익이니까요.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은 더 이상 느린 폰 때문에 속 터지실 일 없으실 거예요. 제가 가장 쉽고 확실한 방법만 골라서 알려드릴게요. 이런 꿀팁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주변에 스마트폰 느리다고 고민하시는 분 계시면 카톡으로 이 영상 공유해주세요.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러분은 지금 스마트폰 쓰실 때 어떤 게 가장 답답하세요? 댓글로 알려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꼭 다뤄드릴게요. 제 이야기 잠깐 들어보시겠어요? 저희 어머니 김옥수님, 올해 72세세요. 3년 전에 제가 어머니께 스마트폰 하나 사드렸거든요. 손주들 사진도 보시고 카카오톡도 하시라고요. 처음엔 정말 좋아하셨어요. 손주 사진 올 때마다 몇 번이고 다시 보시고요. 영상통화도 하시면서 정말 행복해 하셨죠. 그런데 1년쯤 지나니까 어머니가 전화를 안 받으시는 거예요. 카톡을 보내도 답이 없고요. 걱정돼서 집에 가봤더니 어머니가 그러시더라고요. 준호야, 이 폰 이제 못 쓰겠다. 누르면 한참 있다가 켜지고 카톡 열면 꺼져버리고 손주 사진 보내달라는데 폰이 안 돼서 못 봤어. 그 말씀 듣는데 가슴이 철렁했어요. 어머니 표정이 너무 속상해 보이셨거든요. 사실 이건 비단 저희 어머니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한국정보화진흥원 조사에 따르면 60대 이상 스마트폰 사용자 중 67%가 폰이 느려서 불편하다고 답했대요. 그런데 그 중에 해결 방법을 아는 분은 고작 12%밖에 안 됐어요. 나머지 88%는 그냥 참고 쓰시거나 새 폰을 사시거나 아예 폰을 안 쓰시게 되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도 그렇게 되실 뻔했어요. 스마트폰이 싫어진 게 아니라 느린 폰이 싫어지신 거였는데 그걸 해결할 방법을 모르시니까 디지털 세상에서 점점 멀어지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제가 그날 어머니 폰을 받아서 해드린 게 있어요. 딱 세 가지만 했습니다.
카카오톡에 쌓인 쓰레기를 지워드렸고요. 안 쓰는 앱들을 정리해드렸고요. 폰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드렸어요. 5분도 안 걸렸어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어머, 이거 새 폰이야? 왜 이렇게 빨라졌어? 아니에요, 어머니. 같은 폰이에요. 쓰레기만 치웠을 뿐인데 새 것처럼 된 거예요. 그날 이후로 어머니는 다시 손주들이랑 영상통화도 하시고요. 카톡으로 사진도 주고받으시고요. 요즘은 유튜브로 트로트 영상까지 보세요. 디지털 세상에서 소외될 뻔했던 어머니가 다시 돌아오신 거예요. 고작 5분 만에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세요. 지금 폰이 느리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폰도 분명히 달라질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셨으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어르신들의 편리한 스마트폰 생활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가장 중요한 꿀팁이 나옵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스마트폰이 왜 느려지는지, 어떻게 해결하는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스마트폰이 느려지는 진짜 이유와 해결법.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볼게요. 도대체 왜 스마트폰은 쓰면 쓸수록 느려지는 걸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기계니까 오래 쓰면 낡는 거 아니야? 자동차도 오래 타면 느려지잖아. 물론 그런 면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스마트폰이 느려지는 데는 우리가 모르는 숨겨진 이유들이 있어요. 제가 20년간 수천 대의 느린 스마트폰을 고쳐드리면서 알게 된 사실이에요. 느려진 폰의 80% 이상은 기계 문제가 아니었어요. 폰 안에 쌓인 보이지 않는 쓰레기가 문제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 집 부엌을 떠올려 보세요. 매일 요리를 하면 싱크대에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잖아요. 이걸 매일 치우면 부엌이 깨끗하죠. 그런데 만약 이 쓰레기를 한 번도 안 버리고 부엌 한쪽에 계속 쌓아두면 어떻게 될까요? 부엌이 쓰레기로 가득 차서 요리할 공간이 없어지겠죠. 냄새도 나고 벌레도 꼬이고요. 스마트폰 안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여러분이 카카오톡을 하고 인터넷을 보고 사진을 볼 때마다 보이지 않는 쓰레기가 생겨요. 이 쓰레기를 어려운 말로 캐시라고 부릅니다. 캐시라는 건 원래 나쁜 게 아니에요. 스마트폰이 다음에 더 빨리 보여주려고 미리 저장해두는 임시 파일이거든요. 예를 들어 카카오톡에서 친구 프로필 사진을 한번 보면 폰이 그걸 저장해둬요. 다음에 또 볼 때 더 빨리 보여주려고요. 그런데 문제는 이 임시 파일이 자동으로 안 지워진다는 거예요. 1년, 2년, 3년 쓰다 보면 이 캐시가 산더미처럼 쌓여요. 그러면 스마트폰의 작업 공간이 꽉 차버리는 거예요. 서울대학교 모바일 연구소의 조사에 따르면요. 3년 된 스마트폰의 평균 캐시 용량이 무려 8GB래요.
8GB면 영화 두세 편 분량이에요. 그만큼의 쓰레기가 폰 안에 쌓여 있는 거죠. 이 쓰레기가 쌓이면 스마트폰은 일을 할 공간이 없어져요. 그래서 뭘 하든 느려지는 거예요. 카카오톡 열 때 느리고 사진 볼 때 느리고 인터넷 할 때 느린 게 다 이것 때문이에요. 68세 이강수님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폰을 산 지 2년밖에 안 됐는데 너무 느려서 새 폰을 사려고 하셨어요. 제가 폰을 확인해 봤더니 카카오톡 캐시만 6GB가 쌓여 있더라고요. 이걸 지워드렸더니 바로 빨라지셨어요. 새 폰 살 돈 아끼신 거죠. 여러분 폰에도 지금 이 캐시가 잔뜩 쌓여 있을 거예요. 이따가 제가 이걸 지우는 방법을 아주 쉽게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으로 스마트폰을 느리게 만드는 것, 바로 애니메이션 효과예요. 애니메이션 효과가 뭐냐고요? 여러분이 앱을 열 때 화면이 부드럽게 스르륵 열리는 거 보신 적 있으시죠? 앱을 닫을 때도 화면이 살짝 줄어들면서 닫히고요. 이렇게 화면이 부드럽게 움직이는 걸 애니메이션 효과라고 해요. 이게 보기에는 예쁘죠? 고급스러워 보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게 스마트폰한테는 엄청난 부담이에요. 쉽게 비유해 드릴게요. 고급 호텔에 가면 도어맨이 있잖아요. 문을 열어주면서 정중하게 인사도 하고 안내도 해주고요. 기분은 좋죠. 그런데 만약 여러분이 급하게 방에 들어가야 하는데 도어맨이 매번 천천히 인사하고 문을 열어주면 어떨까요? 답답하지 않겠어요? 그냥 빨리 문만 열어주면 되는데요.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예요. 앱을 여는 건 1초면 되는 일인데요. 애니메이션 효과 때문에 부드럽게 열리는 연출을 하느라 시간이 더 걸리는 거예요. 특히 오래된 폰일수록 이 부담이 커요. 한국전자통신연구원 발표에 따르면요. 애니메이션 효과를 끄면 앱 실행 속도가 평균 30% 빨라진대요. 30%면 엄청난 차이예요. 75세 박영자님이 이 방법으로 효과를 톡톡히 보셨어요. 원래 카카오톡 여는데 5초 넘게 걸리셨거든요. 애니메이션 끄고 나니까 2초도 안 걸리시더라고요. 어머, 이렇게 빠를 수가 있어? 하시면서 놀라셨어요. 이것도 설정 방법 이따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아요. 세 번째로 스마트폰을 느리게 만드는 범인, 바로 백그라운드 앱이에요. 백그라운드 앱이 뭐냐고요? 여러분이 앱을 쓰다가 홈 버튼을 누르면 앱이 닫히는 것 같죠? 사실 안 닫힌 거예요. 뒤에서 계속 켜져 있어요. 텔레비전으로 비유해 드릴게요. 텔레비전 리모컨으로 끄면 화면은 꺼지죠. 그런데 본체에 빨간불 들어와 있는 거 보셨죠? 그게 대기 상태예요. 완전히 꺼진 게 아니라 언제든 켜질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스마트폰 앱도 똑같아요. 여러분이 홈 버튼 누르고 다른 거 하셔도 그 앱은 뒤에서 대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뒤에서 대기하는 앱이 하나둘 늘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에 앱을 10개만 써도 10개가 뒤에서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앱들이 폰의 힘을 조금씩 빼가요. 배터리도 빨리 닳고요.
폰도 뜨거워지고요. 당연히 느려질 수밖에 없어요. 국내 스마트폰 수리 업체 조사에 따르면요. 느린 폰으로 수리 의뢰 들어온 것 중 45%가 백그라운드 앱 문제였대요. 거의 절반이에요. 이 백그라운드 앱들, 특히 안 쓰는 앱들은 확실하게 꺼줘야 해요. 방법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네 번째, 스마트폰을 느리게 만드는 이유는 재부팅을 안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스마트폰 전원을 마지막으로 껐다 켠 게 언제세요? 혹시 스마트폰 사고 나서 한 번도 안 끄신 분 계신가요? 의외로 많으세요. 충전할 때 끄냐고요? 아니에요. 충전은 끄는 게 아니에요. 전원을 완전히 끄는 거랑은 달라요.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요. 스마트폰도 우리 사람처럼 쉬어야 해요. 우리가 24시간 365일 잠을 안 자면 어떻게 될까요? 피곤이 쌓이고 머리가 안 돌아가겠죠. 스마트폰도 똑같아요. 전원을 계속 켜두면 캐시도 계속 쌓이고요. 백그라운드 앱도 계속 늘어나고요. 폰 전체가 지쳐버려요. 그런데 전원을 껐다 켜면요. 쌓였던 캐시가 정리되고요. 백그라운드 앱도 다 꺼지고요. 폰이 깔끔하게 리셋돼요. 마치 푹 자고 일어난 아침처럼 개운해지는 거예요. 삼성전자 서비스센터 권장사항이에요. 최소 일주일에 한 번은 스마트폰을 껐다 켜라고요. 이것만 해도 폰이 훨씬 빨라진대요. 제가 만난 73세 정미숙 님이 이걸 실천하고 계세요. 매주 일요일 밤에 폰 끄고 주무시고 월요일 아침에 켜세요. 그랬더니 폰이 항상 빠르대요. 새 폰 사실 생각이 없으시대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 전원 껐다 켜기. 이게 가장 쉽고 효과 좋은 방법이에요. 마지막으로 스마트폰을 느리게 만드는 게 있어요. 바로 저장 공간 부족이에요. 스마트폰에는 사진, 동영상, 앱 이런 것들이 저장되잖아요. 이게 너무 많이 쌓이면 폰이 느려져요. 우리 집 옷장 생각해보세요. 옷장이 꽉 차면 옷 찾기도 힘들고 새 옷 넣기도 힘들잖아요. 스마트폰도 저장 공간이 꽉 차면 일을 하기 힘들어져요. 특히 사진이랑 동영상이 많이 차지해요. 손주 사진, 여행 사진 이런 거 소중하죠. 지우시라는 게 아니에요. 대신 안 쓰는 앱은 지워주세요. 예전에 한번 깔아보고 안 쓰는 앱들 있잖아요. 여행 갔을 때 잠깐 쓴 앱, 이벤트 때문에 깐 앱. 이런 거 지워주시면 폰이 훨씬 가벼워져요. 자, 여기까지가 스마트폰이 느려지는 5가지 이유예요. 캐시 쌓임, 애니메이션 효과, 백그라운드 앱, 재부팅 안함, 저장 공간 부족. 이 5가지만 잡아주면 여러분 폰 분명히 빨라져요. 그럼 이제 실제로 어떻게 하는지 하나씩 따라해 볼까요? 오늘 당장 따라하는 스마트폰 속도 개선법. 자, 이제 실전이에요. 폰 손에 들고 계시죠? 천천히 따라와 주세요. 어려운 거 하나도 없어요. 먼저 카카오톡 캐시 지우는 거 해볼게요. 이게 제일 효과가 커요.
카카오톡이 제일 많이 쓰는 앱이니까 쓰레기도 제일 많이 쌓여 있거든요. 카카오톡 앱을 여세요. 열리셨죠? 화면 맨 아래 보시면 점 3개가 가로로 있는 거 보이세요? 더보기라고 써 있을 거예요. 그걸 누르세요. 더보기 화면이 열리면요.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모양 있어요. 설정이에요. 그걸 누르세요. 설정 화면 들어오셨죠? 여기서 좀 내려보세요. 기타라는 항목이 있을 거예요. 그걸 누르세요. 기타 들어가셨으면요. 저장 공간 관리라는 게 있어요. 이걸 누르세요. 여기서 캐시 데이터 삭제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옆에 숫자가 써 있죠? 그게 지금 쌓여있는 쓰레기 양이에요. 삭제 버튼 누르세요. 정말 삭제할까요? 하고 물어보면 확인 누르세요. 끝이에요. 이것만으로 카카오톡이 훨씬 빨라져요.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요. 같은 화면에 사진, 동영상, 음성 파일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건 절대 누르지 마세요. 이건 진짜 사진이랑 동영상이에요. 이거 지우면 소중한 추억이 사라져요. 캐시 데이터만 지우세요. 다음은 애니메이션 끄는 거예요. 이건 설정에서 해요. 폰 설정 앱을 여세요. 톱니바퀴 모양 있는 거예요. 설정 열었으면 좀 내려보세요. 접근성이라고 있을 거예요. 폰에 따라 유용한 기능이나 편의 기능이라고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비슷한 거 찾아서 누르세요. 들어가셨으면요. 시인성 향상이나 화면 이런 항목 찾아보세요. 여기에 애니메이션 줄이기 또는 애니메이션 제거라는 게 있어요. 이게 꺼져 있을 거예요. 이걸 켜세요. 스위치를 누르시면 돼요. 끝이에요. 이제 홈 화면 가서 앱 열어보세요. 아까보다 빨리 열리죠? 화면이 팍팍 바뀌죠? 처음엔 좀 심심해 보일 수 있어요. 그 부드러운 효과가 없어지니까요. 근데 이 빠른 속도에 금방 익숙해지실 거예요. 세 번째, 백그라운드 앱 정리하는 거예요. 안 쓰는 앱이 뒤에서 폰 힘 빼가는 거 막아야 해요. 다시 설정 들어가세요. 앱 또는 애플리케이션이라고 된 거 찾으세요. 누르시면 폰에 깔린 앱 목록이 쭉 나와요. 여기서 요즘 안 쓰는 앱 찾아보세요. 예전에 여행 가서 한 번 쓴 앱, 이벤트 때문에 깐 앱, 뭔지도 모르는 앱, 이런 거 하나 눌러보세요. 그 앱 정보 화면이 나오면요. 강제 종료라는 버튼 보이시죠? 이거 누르세요. 이러면 뒤에서 몰래 돌아가던 게 꺼져요. 더 확실하게 하려면요. 같은 화면에서 모바일 데이터 또는 데이터 사용이라는 거 누르세요. 여기에 백그라운드 데이터 사용이라는 스위치 있어요. 이걸 끄세요. 이러면 이 앱이 뒤에서 몰래 인터넷 쓰는 것도 막아요. 데이터 요금도 아끼고요.
폰도 빨라지고요. 이렇게 안 쓰는 앱 5개에서 10개 정도 해보세요. 폰이 확실히 가벼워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아예 안 쓰는 앱은 삭제하시는 게 더 좋아요. 강제 종료 버튼 옆에 삭제 버튼 있거든요. 앞으로도 안 쓸 앱이면 삭제하세요. 네 번째, 이게 제일 쉬워요. 폰 재부팅이에요. 폰 옆에 버튼 있죠? 전원 버튼이에요. 이걸 길게 꾹 누르세요. 한 3초 정도요. 그러면 화면에 전원 끄기, 다시 시작 이런 게 나와요. 다시 시작을 누르시면 제일 간단해요. 폰이 알아서 꺼졌다가 다시 켜져요. 다시 시작 버튼이 없으면요. 전원 끄기 누르세요. 폰이 완전히 꺼지면요. 다시 전원 버튼 길게 눌러서 켜세요. 이게 끝이에요. 이것만 해도 폰이 개운해져요. 중요한 건요. 이걸 한 번만 하지 마시고 습관으로 만드세요. 일주일에 한 번 정해놓고 하세요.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일요일 밤이에요. 주무시기 전에 폰 끄세요. 월요일 아침에 일어나서 켜세요. 이렇게 하시면 잊어버리지 않으세요. 알람 맞춰 놓으셔도 좋아요. 일요일 밤 10시 폰 끄기. 이렇게요. 다섯 번째, 저장 공간 확인하는 거예요. 설정에서 저장 공간 또는 디바이스 케어 찾아보세요. 여기 들어가면 지금 폰에 뭐가 얼마나 차 있는지 나와요. 사진이랑 동영상이 제일 많이 차지하고 있을 거예요. 이건 소중한 거니까 안 지우셔도 돼요. 대신 앱 보세요. 안 쓰는 앱이 용량 많이 차지하고 있으면 삭제하세요. 다운로드 폴더도 확인해 보세요. 카톡으로 받은 파일들, 인터넷에서 받은 것들이 쌓여 있어요. 필요 없는 건 지우세요. 이 5가지만 하시면 여러분 폰 확실히 달라져요. 새 폰 안 사도 돼요. 오늘 당장 해보세요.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자, 오늘 정말 중요한 이야기 많이 했어요. 마지막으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스마트폰이 느려지는 건요. 폰이 오래돼서가 아니에요. 폰 안에 보이지 않는 쓰레기가 쌓여서 그래요. 많은 분들이 폰 느려지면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 이 폰 이제 수명 다 됐나 보다. 새 폰 사야겠다. 아니에요. 새 폰 사실 필요 없어요. 오늘 알려드린 것만 해주시면 폰이 새 것처럼 빨라져요. 카카오톡 캐시 지우기, 애니메이션 끄기, 백그라운드 앱 정리하기, 일주일에 한 번 재부팅하기, 안 쓰는 앱 삭제하기. 이 5가지예요. 하나도 어렵지 않죠? 이걸 안 하시면요. 폰은 계속 느려져요. 카톡 열 때마다 답답하고요. 손주 사진 보는 것도 짜증나고요. 결국 새 폰 사시게 돼요. 몇십만 원 나가요. 이걸 하시면요. 폰이 쌩쌩해져요. 새 폰 살 돈 아끼시고요.
데이터 옮기는 번거로움도 없고요. 편하게 폰 쓰실 수 있어요. 오늘부터 딱 하나만 시작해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 폰 껐다 켜기. 일요일 밤에 끄고 월요일 아침에 켜기. 이것만 하셔도 완전히 달라져요. 저도 20년째 이 방법 쓰고 있어요. 덕분에 폰 바꾸는 주기가 엄청 길어졌어요. 여러분도 분명히 효과 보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요. 주변에 폰 느리다고 속상해 하시는 분들께 공유해 주세요. 카톡으로 이 영상 보내드리세요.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어르신들을 위한 쉬운 스마트폰 꿀팁 앞으로도 계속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떤 걸 먼저 해보실 건가요? 카카오톡 캐시 삭제요? 재부팅 습관 만들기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을 응원할게요.